마찬가지인 것이고 최서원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정유라 씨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고 여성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거에 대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비난이 있었는가. 저는 정말 그때 당시의 비난을 생각해 본다면 치가 떨립니다. 수많은 여성단체는 그때 당시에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유라 씨가 최서원 씨가 여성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 여성과 관련돼 가지고 엄청난 조롱들이 이어졌었을 때 그때 당시에 도대체 여성단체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정말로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은 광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국민들이 광기에 휩싸여 있었고 언론이 됐건 정치가 됐건 뭐가 됐든지 간에 모두가 한마음이 돼가지고 다 같이 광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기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의 인생이 파괴가 됐던 사람이 바로 정유라 씨입니다. 정유라 씨와 관련돼가지고 논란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정유라 씨의 논란이 뭐였습니까? 간단한 것이에요. 엄마로부터 엄마의 그런 식의 특혜를 통해 가지고 정유라 씨가 대학에 갈 수가 있었고 승마도 무슨 뭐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다. 그게 정유라 씨와 관련된 논란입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그런 식의 논란을 보면서 정말로 의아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유라 씨가 뭐였습니까? 승마 선수 아니었습니까? 그냥 선수도 아니고 메달을 딴, 국제무대에서 메달을 딴 실력 있는 승마 선수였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양심에 손을 얹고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현재 지금 체육을 하시는 분들, 음악을 하시는 분들, 미술을 하시는 분들 정말로 양심에 손을 얹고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입시를 준비할 때, 그리고 입시가 다 끝나고 대학교에 들어가고 난 뒤에 정말로 다른 인문계 고등학교, 인문대학에 있는 학생들과 똑같은 정도로 출석을 하셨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거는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룰이었던 거예요. 현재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그때 당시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예체능하는 학생들에게 출석에 대해 가지고 유도리 있게 조금 유연하게 적용을 하는 거, 그거는 정말로 당연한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연한 관행을 갖다가 마치 대단한 특혜인 것처럼 둔갑을 시켰던 것이고, 그거를 통해서 정유라에 대해 가지고 중학생이 됐건 고등학생이 됐건 대학생이 됐건 모든 인생을 갖다가 송두리째 우리가 빼앗아갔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런 식의 한 사람의 인생을 파탄의 지경으로 빠뜨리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안민석이죠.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때 당시에 안민석은 거짓을 통해 가지고 가짜를 통해 가지고 정유라라고 하는 한 여성에 대해서, 한 아이의 엄마에 대해 가지고 기꺼이 그 사람의 인생을 파탄의 지경으로 빠뜨렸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정의가 바로 세워졌다라고 한다면 누가 그거에 대해서 손가락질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현재 지금 안민석에 대해 가지고 치를 떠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정치적인 욕심을 위해 가지고 자기가 그 기껏 배지 하나 더 달아보겠다라는 그 욕심을 통해 가지고 한 사람의 인생을 나락으로 빠뜨린 것, 그 모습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치를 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가지고 기꺼이 안민석은 거짓을 진실로 둔갑시켰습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당시 정유라 씨에게 어떤 식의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식의 공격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런 식의 공격 이후에 현재 지금 정유라 씨가 어떤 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좀 보시죠. 자, 최근에 최순실 씨가 다음과 같이 요구를 했습니다. 자기가 300조를 은닉을 했다고 음모론을 제기한 안민석 의원직을 박탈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당시 최서원 씨가 뭐라고 했습니까? 안민석은 국회의원직을 정치적 욕망과 야욕 때문에 그 직위를 이용해 한 젊은 20대 청춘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가족을 정치적으로 희생양으로 말살시킨 자라는 겁니다. 최서원 씨가 지금 안민석 의원에 대해서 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그 얄팍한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정치적인 그런 어떤 야욕을 위해 가지고 20대 청춘의 삶을 송두리째 파괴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안민석 의원이 한 학생의 모든 걸 다 빼앗았다라는 거죠. 고등학교도 빼앗고 대학교도 빼앗고 영혼을 다 빼앗아가지고 한국에서 도저히 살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아주 졸졸졸졸 거의 계속 따라다녔다라는 거죠. 목숨을 건 것 같았다라는 거예요. 국회의원 일은 하지도 않고서. 좋습니다. 100번 양보를 해가지고 당시에 관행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 그거를 정말로 우리가 특혜다라고 인정을 하자고요. 그거를 인정을 해가지고 안민석 씨가 저런 식으로 정유라 씨의 고등학교에 대해서 대학교에 대해 가지고 모든 것들을 앗아간 거, 그거를 우리가 정당하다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저는 그것이 정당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결코 인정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학교와 관련된 문제를 떠나가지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거, 안민석이 정유라에 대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도 얘기를 했었습니까? 정봉주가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서 안민석이 다음과 같이 얘기하죠. 최순실과 정윤회가 1995년이 아닌 1992년에 결혼을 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가 그 근거가 무엇인지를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독일 교포 유준호 씨의 증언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뭐 지금 찌라시를 전달을 하듯이 무슨 뭐 정체를 모르는 사람이 얘기를 지금 듣고 와가지고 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최서원 씨와 정윤회 씨의 결혼 날짜가 95년도가 아니라 92년이라는 거예요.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 가지고 정보를 획득하고 그런데 시간을 보내도 모자랄 판에 이런 식의 지금 찌라시 같은 얘기를 갖다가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이 뭡니까? 그 95년이 아니라 92년도다. 그 얘기를 통해 가지고 안민석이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뭡니까 도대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92년에 결혼식을 했는데 95년에 왜 또 결혼식을 했겠느냐. 정유라의 96년 호적신고 이런 것을 보면은 퍼즐이 새롭게 맞춰진다. 정유라 출생의 개연성이 93년생부터 가능해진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지금 덧붙이고 있습니까? 그 다음 상상은 똑똑한 국민들이 퍼즐을 맞추는 걸로 해보자. 뭐를 지금 도대체 얘기하고 싶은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증언, 정체도 모르는 사람의 증언을 갖고 와가지고 무슨 뭐 출생의 비밀이 있다, 저런 식으로 똑똑한 국민들이 퍼즐을 맞출 거다. 뭔 얘기를 지금 도대체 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지금 법적인 책임을 지기 싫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지금 최서원 씨와 정유라 씨와 관련된 그 출생에 대해 가지고 다른 어떤 프레임과 음모론을 지금 짜고 싶은데 법적인 지금 책임은 지기 싫다. 저게 지금 국회의원의 수준입니다. 똑똑한 국민들, 저 사람들에게는 똑똑한 국민들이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퍼즐을 짜맞춰 나갔습니까? 정유라의 출생의 비밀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한마디로 뭐라는 거예요?
정유라가 박근혜의 딸이라는 겁니다. 안민석이 지금 뭐 해냈다, 뭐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저게 안민석이가 얘기했던 퍼즐을 맞출 거라고 하는 내용인 거예요. 안민석이 해냈다. 뭘 해냈다라는 겁니까? 정유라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딸이라는 겁니다. 뭘 근거로? 독일에 뭔가 사는 뭐 독일에 지금 있는 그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수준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광기에 휩싸여 있었던 것이죠. 그 광기 속에서 한 여성에 대한 인권은 당연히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겁니다. 저런 식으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공격의 대상이 됐던 정유라 씨, 현재 최근의 근황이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최근에 기자가 정 씨가 거주 중인 경기도 남양주 호평동 소재의 아파트를 찾아갔다라고 합니다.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입가가 9억 2천만 원인데 주택 소유 지분 같은 경우는 정유라 씨가 10%, 이 씨가 90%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매매 계약 후에 최서원 씨가 7억 원 정도의 근저당권을 설정해가지고 채권과 채무를 만들었대요. 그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겠습니까? 저 집에 대해 가지고 정유라 씨와 이 씨가 10%, 90% 이렇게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데 저 집을 자기들의 돈을 가지고 다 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엄마한테, 최서원 씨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저 집을 샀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저 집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한 가지 좀 눈여겨봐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현재 지금 정 씨의 지분이 압류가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왜 당연히 압류가 되어 있겠습니까? 돈이 없어서 돈을 낼 수가 없어가지고 지분이 압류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웃 주민들도 지금 뭐라고 합니까? 정 씨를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10가구조차도 채 되지가 않는 같은 동에 사는 주민들이 본 적이 지금 없다라는 겁니다. 저게 지금 정유라 씨가 현재 지금 처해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근저당권 7억 정도를 잡혀있는 저 집에 10% 정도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조차도 지금 지킬 수가 없는 형편이 지금 정유라 씨의 상황인 겁니다. 우리가 한번 따져볼까요? 똑같이 입시 비리, 그냥 단순한 프레임을 통해 가지고 지금 짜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서 유죄다라고 인정을 해준 그 입시 비리에 해당이 되고 있는 조민 씨의 경우는 어떨까요? 조민 씨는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지원자 3명에 합격자 3명, 놀랍게도 한일병원의 인턴으로 합격을 했죠. 그 조민에 대해 가지고 수많은 지금 맘카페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 지금 이렇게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디 사람들뿐만입니까? 교육부 장관이라고 하는 사람 또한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정유라와 다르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정유라와 다르죠. 정유라 같은 경우는 프레임을 통해 가지고 형성된 것이라고 한다면 조민은 법원에서 유죄라고 인정을 해준 거 아닙니까? 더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더 강력하게 도덕적으로 비난한다라고 한다면 정유라가 아니라 조민에 대해 가지고 이루어져야 되는 것인데 어떻게 된 것인지 현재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봤을 때 국민들은 지금 조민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고 있고 정유라 같은 경우는 인권조차도 지금 파괴가 당하고 경제적으로도 지금 파탄의 지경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 나라에 이런 지금 상황에 정의가 바로 서 있겠습니까? 이 나라엔 지금 정의가 바로 서 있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냥 단순하게 정유라라고 하는 한 인간을 지금 막 보호해주고 옹호해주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4차 재난지원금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4월 7일 재보궐선거 전에 주기로 했는데 그 대상이 굉장히 폭넓게 이어졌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이제까지 지원 대상이 아니었던 분들 가운데 새로 들어오는 분이 얼추 200만 명 추가된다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특수고용 노동자, 프리랜서 노동자, 법인택시 기사 등이 새롭게 지급 대상에 포함됐다. 부모님의 실직이나 폐업으로 어려움을 겪는 대학생들에게도 특별 근로장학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 우선 전체적으로 과연 전국민 재난지원금도 14조 원이었는데 이거는 일부만 준다고 하면서 선별 지원을 한다고 하면서 20조 원, 그 전국민 재난지원금보다 훨씬 많은 액수를 책정을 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과연 코로나 재난지원이냐 아니면 선거 앞둔 현금 살포냐, 이런 논쟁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특히 코로나하고 코로나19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사람들, 그게 사실은 대학생이죠. 예를 들어서 어려운 대학생이 있다면 그 대학생의 부모가 실직을 했거나 폐업을 했기 때문에 코로나로, 그래서 아마 이 대학생이 어려워졌을 텐데, 기본적으로 대학생은 성인입니다. 성인은 자기 스스로 생활을 꾸려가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책임도 있고요. 그런데 그 사람한테 부모가 폐업하거나 실직했다고 특별 근로장학금을 준다? 아니, 부모도 이미 코로나 재난지원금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표가 있는 사람한테 돈을 더 얹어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오히려 합리적이죠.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노점상 뭐 이런 사람들한테 준다고 그러는데, 잘 아시지만 노점상의 경우에 제대로 된 세금 계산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뭐 세금을 내더라도 축소 신고하거나, 왜냐하면 노점상이 무슨 카드 결제기나 뭐 이렇게 투명한 그 어떤 세금 체계 뭐 여기에 편입돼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실제도 그렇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준다? 이거는 결국은 선거를 앞두고 선심성 현금 풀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부모가 폐업을 하거나 실직을 한 자녀가 대학생이 아니고 뭐 스물 몇 살인데 그 사람 역시 굉장히 어렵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왜 돈 안 줍니까? 그리고 부모가 폐업이나 실직한 사람 중에 미성년자 자녀를 가지고 있는 그 미성년자 자녀 중고등학생한테는 왜 안 줍니까? 왜 특별 근로장학금 안 주는 거죠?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벌써 그 차이가 뭐죠? 투표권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자영업자 인터넷 커뮤니티가 있다고 그러는데 뭐 아프니까 시장이다 뭐 이런 커뮤니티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면 세금 꼬박꼬박 내는 우리가 호구다. 세금 제대로 안 내는 이들까지 지원하는 정책을 이해할 수 없다. 노점상 하는 분들이 표만 소중한다는 건가? 노점상 깔러 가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유리지갑인 봉급쟁이들, 뭐 이거 누군가는 갚아야 될 돈 아닙니까? 물론 상당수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현장에 가서 물어보시면 아실 텐데 누군가는 갚겠지. 사실은 지금 그 우리가 이렇게 끌어다 쓰는 그 재난지원금 뭐 이게 결국은 나랏빚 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나랏빚을 많이 끌어다 쓰면 누가 갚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 세대가 갚아야 됩니다. 그러면 자녀 세대한테 물어보면 그런 개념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갚겠지입니다. 누가 갚죠? 자기들이 갚아야 되는데. 그런데 자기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재정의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당장 현금이 생기니까 그 부분에 대한 유혹, 이런 거 떨쳐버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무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 이 효과에 대해서, 그리고 이걸 국민의힘이 과연 반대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찬성해야 될 것이냐, 뭐 이런 논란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지금 거의 자중지란처럼 번지죠. 예를 들어서 유승민 전 의원이나 윤희숙 의원이나 이런 뭐 경제학자들 또는 과거 경제 관료 출신들 이런 사람들은 아, 이건 재정 건전성이 문제다. 이게 바로 망국의 길이다. 베네수엘라, 그리스 뭐 이런 데 봐라. 응? 아르헨티나 이런 데 봐라. 다 맞는 얘기입니다. 다 맞는 얘기인데, 자, 문제는 제가 한번 그 포퓰리즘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포퓰리즘에 관해서 뭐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뭐 이런 책들을 쭉 읽어봤는데, 그리고 그 나라의 정치 현황 같은 걸 쭉 들여다보면요, 제가 뭐 깊이 있게 공부한 건 아니지만 포퓰리즘의 폐해라는 거는 정말 대단히 심각하고, 그에 대해서 정치권에서 자, 이 재정 건전성을 가지고 그 둑을 막기가 굉장히 힘들다 하는 걸 그 책들을 보고서 제가 느낀 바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정치 현장에서는 이 포퓰리즘은 역시 포퓰리즘으로 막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이고, 제가 그걸 몇 차례 여기서 말씀을 드렸더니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왔더군요. 아니, 나라 망하는 걸 지금 부추기냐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의 끝은 결국 망국이다. 아, 저도 알죠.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그러면 포퓰리즘을 막겠다고 계속해서 재정 건전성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으면 선거에서 계속 집니다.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선거에서 지더라도 우리는 망국의 길을 막아야 된다. 글쎄요, 뭐 그 말이 옳죠. 저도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선거에서 계속 졌을 경우에는 망국의 길을 더 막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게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거에서 이기고 그리고 나서 망국의 길을 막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선거에서 이기는 길은 어떻게 하는 길이냐? 일단 선거 국면에서는 포퓰리즘에 맞서고 보거나 한술 더 뜬 포퓰리즘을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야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그거는 왜 그래? 뭐 그러면 국민을 뭐 개돼지로 아니냐 뭐 이렇게 또 반론을 제기하는 분들이 저한테 있습니다. 국민은 뭐 정치인들의 머리 꼭대기에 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글쎄요, 그거는 이론이고요. 저희가 정치 현장에서 보면 꼭 그렇지 않습니다. 정치 현장은. 그래서 자, 잘 보세요. 지난 총선 때 정권 심판론이 얼마나 비등했습니까? 그런데 국민들은 180석을 무려 범여권에 갖다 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그거에 대한 분석도, 작년 총선 참패의 분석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작년 총선 직후에 5가지 요인을 들었는데 저는 첫 번째 요인으로 재난지원금을 들었습니다. 재난지원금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두 번째는 황교안 대표가 이끄는 당시의 자유한국당이 그 공천파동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야권 지지자들을 결국 분열시켰다. 이것이 두 번째 요인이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제가 5가지 요인을 꼽은 게 있는데 그때 첫 번째가 재난지원금이었고요. 자, 그래서 코로나 사태가 문재인 정부를 살렸다. 동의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재난지원금 문제가 첫 번째 공신이다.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 분석이 뭐 틀렸다고 하면 할 말이 없지만, 제가 그 총선 당시에 실제 지역의 일부 내려가 보니까 어떤 분위기들이 있느냐. 야, 자유한국당 찍는다고 돈 나오냐? 그때 재난지원금을 처음으로 줄 때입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줄 때 아닙니까? 자유한국당 찍는다고 돈 나오냐? 맞는 얘기죠. 왜냐하면 자유한국당은 그때 재난지원금에 초기에 반대했으니까. 그러니까 초기에 반대하면 국민들 머릿속에, 유권자 머릿속에는요, 자유한국당을 찍으면 재난지원금은 없는 것이고 민주당을 찍어야 재난지원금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 유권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총선에 임했습니다. 자, 선거에 정말 이거는 망국의 일이다. 재난지원금을 이렇게 뿌리는 거는 아무리 코로나 사태라고 하더라도 이건 국가 재정을 좀먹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민주당을 찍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있겠죠. 상당히 있을 겁니다. 우리 정말 국민들이 선거 끝나고 나면 아, 황금 분할을 해줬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자유한국당 찍어서 돈 나오냐 라고 생각하는 또 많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이 민주당을 찍었습니다. 실제. 그래서 저는 180석, 범여권 180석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에 1등 공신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이후에 재난지원금 또 있었습니다. 선별지원 어쩌고. 그리고 이번 바로 얼마 전에 1월 말 2월 달에 3차 재난지원금을 지원했는데, 자, 이번에 4월 7일 총선을 앞두고 3월 달에 또다시 그거보다 훨씬 많은 액수의 4차 재난지원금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벌써 코로나 사태가 끝났을 때는 전국민 위로금을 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뭐죠? 대선용입니다. 대선용. 코로나 언제 끝나죠? 지금 우리가 예상컨대는 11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월에 뭐 집단 면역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일부에서 음모론도 나왔습니다. 무슨 음모론? 코로나19 이 사태를 조기에 종식시키지 않을 것이다. 대선까지 끌고 갈 것이다. 그래야 대선 때 또 돈을 풀 수가 있으니까. 합법적으로 풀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그건 음모론이죠. 음모론인데 그런 얘기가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총선 때 그랬죠. 선거 끝나고 나니까 전국민 재난지원금 얘기는 쏙 들어가고 선별지원으로 하다가 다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뭐 미니 대선이라고 하는 이게 오니까 선별지원은 유지하면서 액수를 대폭 늘렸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번에는 선거권이 있는 대학생, 뭐 노점상, 뭐 이런 사람들까지 확대를 해버렸습니다. 효과가 비슷합니다. 노점상, 대학생 어디에 많습니까? 서울과 부산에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거를 4월 보궐선거를 앞두고 또다시 이제 재난지원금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그 전국민 위로금 이거는 아마 대선용일 것이다. 그래서 제가 패턴이 된 재난지원금 문제가 패턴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국민의힘에서는 딜레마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딜레마도 있었죠. 이번에 재난지원금 문제도 또 딜레마입니다. 왜냐하면 자, 이게 국가 나라를 생각하고 재정 건전성을 생각한다면 이걸 반대해야 되는데, 반대하면 선거에 대단히 불리한 영향을 미칠 것이 뻔한데, 이러기 때문에 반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찬성하자니 나중에 그 어떤 그러니까 국가 재정 파탄이 공범이다 이런 평가를 받기에 십상이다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소위 건전 재정론자들 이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맞는 얘기입니다. 다 맞는 얘기인데 선거라는 걸 대입하면 그 얘기가 맞지 않을 수 있다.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선거라는 현실을 직시하고 일단 선거에 대처하자. 그거는 이런 식의 재난지원금 앞장서서 배포하자.
지금 이게 굉장히 논쟁적인 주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국민의힘이 과연. 저는 앞장서서 배포하자는 입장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일단 선거는 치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뭐 국민을 속이자는 것이냐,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속이자는 게 아니고 포퓰리즘에 대처하자 이거죠. 포퓰리즘에 무슨 방법으로 대처하냐? 포퓰리즘밖에 없다. 다만 그거는 선거기 때문에. 그럼 선거가 끝나고서는 어떻게 하느냐? 선거가 끝나고서는 선거 끝난 뒤의 나름대로의 망국 방지 대책을 세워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재정건전성, 글쎄요, 뭐 국가 채무 비율이 뭐 이 정부 들어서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문재인 정부, 그거 더 늘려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외국하고 비교해서. 그러나 일각에서는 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공기업 부채 같은 것이 지금 제대로 계산이 안 돼서 그렇지, 그것까지 계산하면 우리나라 국가 빚이 대단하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도 뭐 그 부분까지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지 않아서, 근데 저는 공기업 부채까지 하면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뭐 정말 미국이나 일본처럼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지만 상당히 심각한 국면이고, 그 다음에 이것에 특히 속도가, 국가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 급격하다 하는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